자, 트랜지스터에 대한 소개 자료인데요. 이 자료는 그 전자회로 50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키트가 있는데요. 그 키트에 있는 책을 제가 아주 오래전에 번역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번역한 내용을 지금 다시 읽어보니까 아주 트랜지스터에 대한 기본 동작을 이해하는데 아주 쉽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을 발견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블로그에 있는 글인데요. 여기 블로그 위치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 블로그는 이제 자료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별도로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한번 기본 원리에 대한 것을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전에 그 코딩을 배우는 선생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는데, 트랜지스터에 대한 설명을 조금 어느 사이트에서 어느 카페에 올렸더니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과연 코딩을 공부하는데 트랜지스터가 필요할까요? 트랜지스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까요? 이렇게 이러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적당한 답은 트랜지스터가 어차피 아두이노라든가 컴퓨터 등에 널리 사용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반도체의 기본적인 부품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올바르게 깊이는 모르더라도 동작 원리에 대해서는 올바르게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또 이러한 이해를 통해서 간단한 트랜지스터를 이용한 회로를 만들어서 아두이노와 함께 제어를 하고 또 새로운 것도 그렇게 만들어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한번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트랜지스터의 겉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물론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만, 여기 겉에 이제 케이스를 우리가 패키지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모양의 패키지를 TO92 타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호는 이와 같이 다리가 중간에 하나, 위에 하나, 또 아래 화살표 있는 쪽에 하나, 이렇게 해서 다리 3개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실제 모습도 보면 하나, 둘, 세 개의 다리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트랜지스터는 증폭작용을 한다고 이제 학교에서 많이 배우고 아이들도 배우고 있는데요. 과연 증폭작용이 어떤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좀 이제 이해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이 트랜지스터에 대한 물성 부분 측면으로 또 전기 회로적인 측면으로 이걸 이해하면은 초보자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원문에 보면은 이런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이 아주 트랜지스터를 설명하기에 가장 적당한 그림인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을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현재 이렇게 U자형으로 된 그러한 이제 그 물이 흐를 수 있는 수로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 출렁출렁 되는 게 물인데요. 이 물이 이쪽에서 아래 방향으로 흐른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흐를 때 이거를 전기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전기의 흐름. 자, 이렇게 물이 흐를 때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또 수로와 똑같은 모양의 이런 칸막이가 되어 있다면, 칸막이 장치가 되어 있다면 이 물은 이쪽 방향으로 흘러내리지 못할 것입니다. 자, 이러한 구조의 측면에 또 작은 물이 흐를 수 있는 그러한 또 수로가 있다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도 역시 작은 칸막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이 돼서 여기에 스프링으로 이렇게 달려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여기에 물이 없을 때는 아무것도 물의 흐름이 흐르는 게 없고요. 이쪽조차도 흐름이 없겠죠. 그러면 이쪽에다가, 이쪽 수로에다, 작은 수로에다가 이제 물을 부어 보겠습니다. 자, 물을 부기 전에 요 수로, 요 작은 칸막이는, 이 칸막이의 움직임은 이쪽 사각형 장치에 의해서 큰 칸막이를 들어 올릴 수 있는 그러한 기계적 장치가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별개가 아니죠. 이 수로가 열리면 이 기계장치에 의해서 이 수로도 열리게 되어 있는 그런 기계장치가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물을 부어 보겠습니다. 물을 부어 보면은, 자, 이쪽에다 물을 붓게 되면은 이제 물이 점점 차 오르면서 물의 무게에 의해서 이 칸막이가 밀려서 열려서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이 물이 이쪽으로 쏟아져 내려오겠죠. 쏟아져 내려온과 동시에 이 칸막이는 이쪽 큰 칸막이와 기계적으로, 기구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여기가 조금 열리면서 물이 흐르면 그 힘에 의해서 이 큰 칸막이가 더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쪽에 있던 물이 드디어 이쪽으로 내려오게 되겠죠. 그래서 양쪽의 물이 합쳐져서 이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트랜지스터의 증폭작용이라고 하는데요. 트랜지스터의 증폭작용은 이 작은 물이 겉으로 봤을 때 이 작은 물에 의해서 이 큰 물의 양이 제어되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요. 왜 증폭이라는 말을 썼냐 하면은 이 작은 물의 양에 따라서 이 큰 물이 제어된다는 것이죠. 자, 만약에 이 위에 그림과 같이 물이 없을 때는 물이 흘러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물이 조금 들어가면 이 레버가 열리면서 여기 레버도 조금 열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물이 어느 정도 흘러내릴 것입니다. 만약에 물을 더 많이 부어서 이쪽 칸막이를 더 많이 열린다면 이 레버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겠죠. 그렇게 되면 역시 이쪽에서 흘러내려오는 양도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즉 결론적으로 이 물의 양에 따라서 이쪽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의 양이 결정된다는 것이죠. 즉 이 작은 수로에 오는 물의 양에 의해서, 물의 양으로 이 큰 물의 흐름을 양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겉으로 보기에 이 물이 이렇게 큰 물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현상들을 증폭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는 이 수로에 대한 것만 설명을 한 거고요. 이거를 트랜지스터로 비유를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수로는, 트랜지스터는 다리가 이렇게 3개 있습니다. 기호도 역시 다리가 3개가 있고요. 이 기호를 잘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치 여기서 물이 이렇게 흐르듯이 전기가 흐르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온다고 쳤을 때 그것이 바로 이 그림에서 이렇게 물이 내려오는 방향이 되겠죠. 그러면 이 작은 수로는 뭐가 될까요? 이 작은 수로는 바로 여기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류를 흐르면, 이렇게 물이 흐르면 그것에 의해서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의 양이 제어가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작은 목소리를 집어넣으면 작은 전류가 흐르면 큰 전류가 흘러서 만약에 요 전류가 흐르는 중간에 스피커라든가 이런 소리를 내는 장치를 집어넣는다면 이 작은 목소리가 큰 전류가 흐르고 큰 전류에 의해서 스피커가 구동되기 때문에 커다란 목소리로 나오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겉에서 봤을 때는 이 작은 목소리가 마치 큰 목소리로 변환된 것 같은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